예, 추수감사의 계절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말씀의 제목은요, 이삭 줍기입니다. 이삭 줍기. 이삭 줍기라는 설교의 제목을 잘 묘사하는 그림이 한 장 있어서 오늘 이 그림을 먼저 한번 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화가죠. 화가의 장 프랑스 밀레라는 사람입니다. 이 그림 많이 본 적 있습니까? 예, 그림에 대해서 아주 문외한 사람이라도 이삭 줍는 여인들이라는 이 그림을 모르는 사람은 별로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세 명의 여인이 이삭 줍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뒤쪽에는 멀리 마을도 있고 이삭을 모아놓은 그런 더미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세 여인 말고 또 다른 사람들도 보이죠? 조금 희미해서 잘 안 보입니까? 예, 오른쪽 귀퉁이에 보니까 누가 보입니까? 말 타고 있는 사람도 보이고, 실제 그림을 보면은 또 다른 이삭을 줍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무더기에 이렇게 모으고 있는 남자들도 보입니다. 말 그대로 가을 추수의 한 장면으로 보입니다. 이 세 여인이 조금 자세하게 아주 부각이 되어서 묘사가 되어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얼굴이 좀 다 어떻습니까? 좀 검지요. 예, 전형적인 프랑스의 시골 마을 풍경이었는데 얼굴이 좀 검게 그을러 있는 모양입니다. 옷도 보니까 지금 희미해서 잘 안 보입니다만은 외투가 군데군데 좀 기워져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입을 꽉 다물고 일을 하는 게 아주 집중합니다. 그리고 또 두 사람은 어떻습니까? 한 알이라도 더 이삭을 줍기 위해서 거의 허리가 이렇게 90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가을 하면 청명한 가을 하늘, 아주 맑고 고운 하늘을 생각하는데 그림을 보니까 구름이 아주 이렇게 희끗희끗한 게 조금 맑은 가을 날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이삭 줍기의 풍경은 맑고 화창하고 행복한 느낌보다는 뭔가 좀 어둡고 뭔가 좀 초라하고 무거운 것 같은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삭 줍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쪽에는 추수하느라고 그래서 풍성한 추수의 기쁨이 있지만 이삭을 줍는다는 것은 내가 이삭을 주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추수의 기쁨을 누린다고 해서 이삭 줍는 사람들까지도 그 추수의 계절이 마냥 즐거울 수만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룻기인데요. 룻기에 보면 또 다른 이삭 줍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누굽니까? 룻이죠. 이 룻은 이 그림에 등장하는 여인들과는 조금 다른 이삭 줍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룻기 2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룻기 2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끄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아멘. 지난주에 잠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이삭 줍기는 가난한 사람들의 최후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룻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7절에 보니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이삭을 주었다. 저녁에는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저녁까지 이삭을 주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자기에게 주신 기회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얻었던 찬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와 그의 어머니가 겨울 내내 버틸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늦은 밤까지 아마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녁까지 열심히 이삭을 주었더니 결과적으로 얼마만큼 주었느냐? 17절 말씀에 보니까 보리가 한 에바쯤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영어 성경을 가진 분은 이것을 설명을 해놨습니다. 약 22리터 정도 되었다. 22리터. 22리터가 얼마 정도 되느냐? 젊은 남자가 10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엄청난 거 아닙니까? 만약에 세상의 모든 이삭 줍는 여인이 하루 동안 주워서 남자가 10일만큼 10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울 수 있다면 아마 농사 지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 만에 10일 먹을 것을 얻었다. 10일 주우면 며칠 먹을 수 있습니까? 100일 먹을 수 있죠. 30일, 한 달만 주우면 며칠 동안 먹을 수 있습니까? 1년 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삭 줍기가 아니고 뭡니까? 노다지, 노다지. 우리 이런 걸 노다지라 그러잖아요. 대박이라도 이런 대박은 없다는 겁니다. 하루 일했는데 10일 동안 먹을 수 있고 30일 일하면은 1년 내내 먹을 수 있다면 누가 농사 짓겠습니까? 이것은 평범한 이삭 줍기하고는 뭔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했느냐? 성경에 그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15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보아스, 그 밭의 주인이 뭐라고 말하느냐니까 그의 하인들에게 룻으로 하여금 단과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삭을 고의적으로 빼서 흘려줘라. 그리고는 그 여인으로 하여금 그것을 줍게 하라. 이거는 집주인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농장 주인으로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비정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도 비즈니스하는 사업을 하는 우리 사장님들이 몇 분 계시는데 직원들에게 분량을 가능하면 많이 만들어라. 분량을 가능하면 많이 만들고 inspection에 걸리게 하고 그래서 외주업체에게 make up 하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하는 사장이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잘하는 대로 파이어. 그런 사람은 파이어 돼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보아스가 그렇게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인이 이 여인을 어여삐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아스가 이 여인에게 인애, 하나님의 하데스를 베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아스의 인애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23절에 보면 오늘 2장 23절에 보니까 룻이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끝날 때까지 한 4, 5개월 정도 됩니다. 한 4, 5개월 정도 되는 동안 계속해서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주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매일 매일 한 에바씩 22리터씩 주었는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않지만 분명한 건 한 가지는 주인의 보호와 배려 속에 룻이 이삭 줍기를 하는데 거의 노다지에 가까운 이삭을 줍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안 끝납니다. 우리 3장 한번 넘겨보십시오. 3장 15절, 우리 성경을 가져오신 분은 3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다음에 3장 다룰 때 자세히 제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추수가 다 끝난 마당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옷을 벌리라 하더니 이제는 이삭 줍는 것이 아니라 추수가 다 끝난 곡식을 6번 되에 퍼서 그것을 부어줬다. 너무 무거워서 여자 혼자서 못 드니까 보아스가 어떻게 했다고요? 그것을 지워주었다. 머리에 이고 갈 수 있도록 지워줬다. 그만큼 그냥 말 그대로 대로 퍼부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6번 되어주었다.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왜냐하면 6이라는 숫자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인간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수고와 노동을 의미합니다. 7이라는 숫자가 꽉 찬 완전수 하나님의 숫자라면 6은 인간의 숫자입니다. 6 동안 힘써 일을 하고 노력하지만 완전한 안식을 얻을 수 없는 인생의 유한한 한계가 6입니다. 그렇지만 또한 최선을 다한 결과가 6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아스는 내가 당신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플러스 6번 되어준 이 곡식이 다 먹을 때쯤이면 당신이 참된 안식을 얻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내가 곧 최선을 다하여 당신을 나의 아내로 맞이하겠습니다. 그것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이 6번 대를 되어줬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보아스가 자기의 이 말대로 결혼을 하게 되죠. 우리 결혼식 사진도 한번 볼까요? 결혼식 사진, 예. 데니스 바크스라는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유대인 화가입니다. 보아스와 루스의 결혼식. 저기 보면은 중간에 하얀 옷을 입고 고무도 당당하게 걸어오는 여인 있죠? 예, 저 여인이 룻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결혼식을 하면 저렇게 결혼을 합니다. 이삭을 주우러 들판에 갔던 여인, 겨우 주어야 입에 풀칠만 하고 살아갈 수 있는 한 여인의 운명이 바뀌는 장면입니다. 그에게 풍족한 양식이 제공이 되어졌고 그의 비참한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남편을 얻게 되었고 마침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왕이요 존경받는 왕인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는 놀라운 영광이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그 이름이 당당히 등장한 여인, 그가 바로 룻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룻기 1장에 나오는 룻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합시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같이 합시다. 어머니의 백성이
어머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결단이었고 나이 많아 몸에 병들고 힘없어 소망이 없어 보이는 시어머니를 선택한 결과입니다. 그 조그마한 그의 믿음의 결단이 그의 인생을 이렇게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로 모였습니다. 추수감사 예배가 어떤 배경 속에서 있게 되었는지 우리가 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추수감사 예배 역시 하나님을 선택한 믿음의 결단을 가진 사람들의 선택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US history를 공부한 유스그룹 친구들도 잘 알 텐데요. 1621년에 102명의 사람들이 얼어붙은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그때 영국에는 성공회라는 그런 국가 종교가 있었는데, 기독교가 있었는데, 오늘 우리가 믿는 이런 믿음을 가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신앙생활하고 싶습니다. 그 믿음의 결심을 가지고 대서양을 건넜어요. 102명이 건너서 정착을 했는데 그해 겨울이 너무나 추웠어요. 유달스리 추웠습니다. 그래서 다 죽고 그 다음 해에 50명만 살아남았어요.
50명만 살아남은 사람들이 열심히 농사를 짓고 인디언들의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가을에 추수를 했는데 먹을 양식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양식을 다 거두어들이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뭐 했습니까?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102명이 왔는데 52명은 얼어 죽고 굶어 죽고 50명만 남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을 양식을 주셨습니다. 감사의 예배 드린 것이 1621년에 드렸던 첫 번째 추수감사의 예배입니다. 3년 후에 매사추세츠의 주지사로 있었던 윌리엄 레드포트가 주 전체에 공포했습니다. 모든 주에 거주하는 사람들이요, 11월 넷째 주일을 우리는 우리에게 추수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로 정하자. 그렇게 정해진 것이 추수감사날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1789년 처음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그가 선포한 국가적인 공휴일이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2월 달에 대통령 당선이 되고 4월 달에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이 사람이 뭐라고 취임식을 했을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조지 워싱턴의 취임사는 어떤 내용이었을까? 미국의 첫 번째 대통령. 너무 놀랐습니다. 취임사가 한편의 기도였습니다. 그가 최초의 13개 주의 상하원 대표를 통하여 만장일치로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는데 대통령 당선 취임사는 한편의 기도였습니다. 처음 시작이 기도입니다. 이와 같은 무거운 책무를 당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취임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모든 취임사의 내용도 기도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신을 비롯한 행정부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수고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면 우리 행정부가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기도를 마쳤습니다. 취임사의 내용 가운데 가장 가슴 깊이 다가온 내용이 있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인간사를 경영하는 그 보이지 않는 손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배해야 할 의무를 미 합중국 국민보다 더 많이 가진 국민은 없습니다. 미 합중국 국민이 독립국의 지위로 나아갔던 한 걸음 한 걸음이 신의 섭리를 보여주는 그 어떤 징표를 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을 하면 미국이 독립국가로 되어져가는 모든 과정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힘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을 그의 취임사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첫 추수감사가 지나고 394년이 흘렀습니다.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취임사를 하고 난 다음에 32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미국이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지 미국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시작이 어떻게 되어졌느냐 하는 것이죠. 어디서 시작되어졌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선택한 그들의 믿음의 결단이 한 가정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기초를 쌓고 한 나라의 부강한 결과를 가져온 것을 이 역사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것 많이 있지만 나오미가 룻에게 물려주었던 한 가지만 물려주면 다 해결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남편 잃어버리고 두 아들마저 잃어버렸던 나오미, 그러나 그는 그의 사랑하는 며느리에게 그가 예배하고 섬기는 하나님을 물려줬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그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룻의 신앙은 100% 나오미의 신앙이라고 해도 틀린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물려주고 좋은 것들을 주고 싶어서 미국에 왔지 않습니까? 한 가지를 확실히 물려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살아계신 한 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 자녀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으면 그 외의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도 용기도 지혜도 재력도 인간관계도 모든 유익한 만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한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도 있으시고 능력도 있으시고 그런 의지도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받고 싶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것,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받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의 예배에 우리 모든 자녀들과 함께 예배하는데요. 애들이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오늘 제가 어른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 오늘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예배 드리느냐? 왜 오늘 이렇게 특별한 예배를 드리느냐? 우리의 자녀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은 남아있지는 않지만 오늘 이렇게 모여 맛있는 음식 먹고 즐겁게 뛰어놀고 즐겁게 게임하고 노는 것은 그들의 기억 속에 있을 것입니다. 왜 오늘 이런 시간 가지느냐고 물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이날은 한 해 동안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이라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심령 속에 추수감사가 그들의 가슴 깊은 곳에 자리 잡고 한평생 하나님 떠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사람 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